자, 과학·기술 설명드리겠습니다. 얘는 그 뭐냐 그거 뭐 온도 올라가면 압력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기체 팽창하고 그 원리를 일단 알고 있으면은 당연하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밀폐된 곳에 압력이 올라가요. 음, 그러면 온도가 높아져서 압력이 올라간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찬물을 끼얹으면 어떻게 돼? 순간적으로 온도가 내려가면서 압력이 낮아집니다. 그러면서 부피가 확 줄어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이게 확 줄어들고 여기에 내려오고 얘는 올라가겠지. 그 원리 이용한 거예요. 한번 봅시다. 다트머스 출신의 철물상 뉴코먼은요, 그의 동료 배관공인 켈리와 함께 철물을 팔기 위해 광산을 쌓아 돌아다녔대요. 근데 광산에 물이 차면 어떻게 돼? 그거 다 사람 다 죽어요, 거기. 그래서 그들은 광산의 배수, 그러니까 물 퍼내는 것을 위한, 광산에 물 퍼내기 위한 증기기관을 만들었답니다. 천칠백십이 년에. 그래서 이 펌프질하는 거대한 뉴코먼의 증기기관은요, 그림 일과 같이 이게 과정이에요. 이거 아까 내가 설명 다 했는데, 자, 보일러에서 발생한 수증기를 사용합니다. 수증기가 실린더로 들어오면 피스톤을 위로 올려요. 당연하겠지. 여기서 불 때 불 왁 하고 떼요. 그러면 여기 그 쭉쭉쭉쭉 해서 여기 가득 차겠지? 따뜻한 공기가. 그러면은 어때요? 온도가, 온도가 상승하고 그 다음에 부피가 상승하죠. 온도 올라가면 부피 상승해요. 그러면서 여기를 꽉 채웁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해? 피스톤을 한껏 위로 위로, 왜 얘를 밀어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이렇게 기울면서 얘가 펌프가 아래로 쭉 내려가겠죠. 그러다가 한 차가운 물을 찍 한번 쏘면 어떻게 돼요? 수증기가 물로 변하고 부피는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 압력이 줄어들면서 여기가 확 하고 내려가. 그래서 피스톤에 작용한 대기압에 의해 피스톤이 아래로 밀려갑니다. 얘가 아래로 쫙 당겨져요. 그러면 이제 펌프는 아까 아래로 갔던 게 위로 올라오겠죠. 이제 팍 하고 위로 올라옵니다. 이때 피스톤은 지뢰를 이용한 목재 빔의 한쪽 끝을 끌어당겼고 지뢰 원리의 목재 빔의 한쪽 끝이 올라가면서 펌프를 당겨 물이 위로 끌어올려졌다. 이어서 실린더 밑에 밸브가 열리면서 새롭게 주입되는 수증기에, 그래서 이게 짧게 다시 내려갔죠. 그럼 이제 어때? 이 밸브를 다시 열어. 응. 이 밸브를 다시 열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다시 얘가 올라가겠죠. 어, 그래서 그걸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반복을 계속해요. 그래서 이어서 밑에 밸브 열리면 새롭게 주입된 수증기에 다시 올라가고 반복된다. 그래서 이 장치를 사용하면요, 이십팔 킬로그램의 석탄으로 백 미터 지하에서 이 점 오 톤의 물을 끌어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뭐 그렇대요. 이래서 이랬다.
어쨌든 이거 바로 효과 있어서 십 년 뒤에는 어, 유럽 전역에 사용되었다. 돈 뒤지게 쓸어 모았겠죠. 사용자들은, 사용자들은 더 큰 실린더를 요구했어요. 왜? 아, 야, 이거, 이거 말고 한 십 톤짜리 없어요? 십 톤 끌어올리는 거? 이런 게 있는데 어때? 너무 비싸. 왜? 이 실린더 만드는데요, 놋쇠가 사용됐대요. 근데 이 놋쇠가 졸라 비쌌대요. 그래서 천칠백이십이 년에 몇 년 지났어? 어, 십 년, 십 년 지났네요. 십 년 지났는데요. 자, 이거 취소선 왜 있었어? 개, 개 쓸모없는 말이에요. 이거 존내 쓸모없어요. 천칠십이, 천칠백이십이 년에 뉴코먼은 주철을 사용해서 더 싼 실린더 만들었고요. 더 많이 팔려나갔답니다. 결국 뭐야? 산업혁명 때 원래는요, 음, 이게 이 사람이 주철을 만들었대. 영국 철강산업에서 그냥 주철을 만들었대요. 근데 이게 더 싸서 뉴코먼이, 어, 더 많이 팔았다. 돈 많이 벌었다. 그래서 이제 글래스고 대학의 도구 제작자였던 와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와트라는 사람이 뉴코먼의 증기기관 모형의 수리 의뢰를 받고요. 증기기관에 관심을 가졌대요. 어, 왜? 지도 이제 돈 냄새를 맡았나 보지? 그는 스스로 작은 규모의 증기기관을 제작을 시도하면서 광산용 배수 펌프의 동력을 공급하는 이 장치의 효율을 높일 방안, 즉 보시면은 효율을 높인다는 소리는 뭐야? <clears throat> 이십팔 킬로그램 석탄으로 더 많은 물을 끌어올리면 그게 더 효율이 높은 거겠죠. 어쨌든 뭐 그런 걸 고민을 했대요. 그래서 여기 파란색으로 이거 친 거는요, 뉴코먼하고의 다른 점입니다. 뉴코먼은요, 증기기관에서 분사된 물이 실린더 안에 수증기를 응축시킬 때요, 실린더가 같이 냉각돼요. 그러니까 이제 실린더가요, 얘가 찬물을 찍 쏘지. 그러면 순간적으로 확 기온이 낮아질 거 아니야. 그러면 압력도 작아지고 그러면서 온도가 너무 떨어진다는 거지. 그래서 보일러에서 불을 떼서 얘를 피스톤을 끝까지 밀어 올리는 힘이 더 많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효율이 더 안 나오는 거죠. 찬물을 뿌리면 뿌릴수록 더 많은 양의 열 에너지가 필요한 거야. 그러면 이게 여기서 이제 뭐예요? 이 과정에서 냉각된 실린더에 수증기가 들어오면 그 일부가 응축돼서 피스톤을 밀어올리는 힘이 약해져요. 네, 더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아까는 오십의 열으로만 오십의 열 에너지로만 피스톤을 쫙 올렸다면 점점 실린더가 차가워지니까 육십이 필요해지고 그 다음에는 칠십이 필요해지고 점점 더 많은 열이 필요해지는 거야. 그러면서 피스톤을 밀어올리는 힘은 약해지고. 그래서 이거죠. 온도가 낮아져요. 그러니까 열을 이용해 실린더를 어, 못 올린다보다는 어, 덜 올린다는 소리가 맞겠죠. 덜 올려요. 그래서 이 와트는 실린더가 두 가지 목적을 위해 다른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 첫 번째는 뭡니까? 실린더는 수증기가 너무 일찍 응축하지 않도록 항상 뜨거워야 되고요. 적당한 때 수증기를 식히는 걸 해야 돼요. 근데 이거 뉴코먼은 안 돼요. 뉴코먼의 증기기관 실린더는요, 이걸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가 뉴코먼 증기기관의 한계를 나타내는 부분이죠.
그래서 아예 지가 만듭니다. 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요. 분리된 응축 장치를 설계했다. 결국 요거에서 이 응축, 그러니까 원래는요, 요게 응축, 응축이랑 요 실린더가 한 곳에서 있는데 이걸 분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온도 낮추는 거는 여기서 할 테니까 어, 실린더 여기는요 피스톤이나 계속 올려라 라고 하는 거죠. 왜? 여기가 열려 있으면요 대기를 공유할 거 아닙니까? 대기압을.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여기서 냉각을 하면요 응축기만 차가워지겠죠. 이 응축기만 차가워져. 그러면 얘는 뭐야? 대기압만 내려가니까 온도는 그대로인 거야. 온도는 뜨거운데 대기압이 여기가 내려가니까 이 피스톤도 같이 내려간다. 근데 얘는 온도도 같이 내려가. 이 실린더가 찬물 때문에 식어버려. 식는데, 응, 식는 게 문제죠. 식는 건 얘가 하고 얘는 대기압만 내리면 되는데 얘는 식는 것과 대기압을 동시에 내리고 앉아있으니까. 그래서 실린더와 같이 따로 설치된 응축기가 수증기를 받도록 관을 연결했다. 그리고 물을 분사하는 작용이 냉각되어 있는 응축기에서 일어나요. 그러면 응축기 안에 수증기가 식으면서 응축기와 실린더 안에 압력이 낮아져. 그러니까 대기압은 같이 낮아져. 그래서 실린더 안에 피스톤은 대기압에 밀려나오면서 피스톤의 차례로 연결된 펌프를 작동시켜. 피스톤이 어느 정도 내려오면 밸브 다시 열어서 수증기를 위로 올리고 피스톤 올리고 수, 응축기 쪽으로 수증기가 들어간다. 그래서 이렇게 반복하는 거야. 왜 응축기 쪽으로 들어가야 응축기 쪽에서 수증기를 식히면은 같이 대기압이 내려가겠죠. 그래서 실린더 응축기를 분리해서 실린더가 어는 문제를 해결한 겁니다. 왜? 어는 거는 응축기가 대신 어니까요. 그래서 이거 어, 어, 왔다였다. 어, 성공했다. 하지만 설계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지만 와트의 증기기관은요, 예, 많이 못 팔렸어요. 왜냐면요, 뉴코먼의 증기기관은 밀봉을 위해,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이 피스톤을 밀어 올리려면요, 여기와 여기가 아주 빡빡하게 물려 있어야 되잖아. 근데 그걸 위해서 얘는 요 위에다가 물을 올렸대요. 어디 나와 있냐고요? 그래는 그러니까 그림이 존나 웃긴 게 그림에 물은 그림에 물은 여기 있거든요. 근데 설명은 여기 물이 있대. 어, 봅시다. <clears throat> 밀봉을 위해서, 그러니까 뉴코먼의 증기기관에서 밀봉을 위해 피스톤 위에 물을 남겨두었대요. 그러니까 피스톤 위에 여기 물을 남겨두었던 거지. 그럼 여기가 이제 어떻게 돼? 공기가 못 빠져나가겠죠. 여기로. 요 양옆으로 틈으로 공기가 못 빠져나갔을 거야. 그랬는데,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와트의 증기기관에서는 실린더가 식지 않도록 아예 물을 없애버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어떻게 돼? 이 피스톤과 실린더 사이에 약간의 틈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압력이 어떻게 돼요? 압력이 여기로 다 빠져나갈 거 아니야. 그럼 실린더가 위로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 이 수증기가 여기로 다 빠지기 때문에 실린더가 위로 잘 안 올라가겠죠.
그래서 그런 단차를 줄이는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실린더와 피스톤이 잘 맞아야 했는데 이게 그 당시 기술로 안 돼. 그러니까 이론상 가능한데 왜냐면은 <clears throat> 이론상 안 되는 거야. 이게 너무 빡빡하게 만들면은 마찰열 때문에 피스톤이 안 올라가고, 너무 또 이제 헐겁게 만들면은 증기가 다 빠져나가. 그러다가 천칠백칠십오 년에서야 <clears throat> 이때 특허 따는데 육 년 뒤에 윌킨슨이 대폭포 신구멍 깎는 데 필요한 기술을 실린더 제조에 도입하면서 문제 해결. 즉 다른 기술의 발전으로 음, 실린더와 피스톤 사이 유격을 매우 최소로 줄이는 게 낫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윌킨슨은 동전 두께 이상의 오차가 나지 않는 범위에서 실린더 깎았대요. 그랬더니 어, 와, 와트 증기기관의 효율이 뉴코먼의 네 배예요. 완전 성공한 거죠. 그래서 와트 증기기관을 계속했고요. 그래서 다른 기계에서도 음, 저런 게 필요해서 동력혁명을 견인하게 되었다. 그러면서 이제 증기기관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와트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와트, 음, 이거 그 아저씨인가 봐요. 어쨌든 지문 자체는 쉬워요. 지문 자체는 쉽고요. <clears throat> 자, 문제 같은 것도 뭐 다 풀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설명할 게 없습니다. 학원 와서 문제 풀고 나한테 질문을 하세요. 그러면은 알려드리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